헐. 오늘도 배달의민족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아침 시간이 아침이거든요. 6시 58분입니다. 가게 아침에 좀 정리할 게 있어서 일찍 출근했어요. 그래서 밥을 못 먹고 나와서 배달 하나 시켜보려고 지금 또 배달의민족 켰습니다. 자, 안심번호 해제하고, 자, 요청사항 리뷰 참여 아이스 아메리카노 부탁드립니다. 포크 주세요. 자, 직접 전화 직접 입력인데 전화 주세요. 지금 가게 문이 닫혀 있어서 주세요. 주세요. 자, 12,000원 배달료가 4,000원 들어가네. 자, 주문 완료했습니다. 자, 기다려 봅시다. 이제 얼마나 걸릴지. 자, 60분 네. 와, 60분. 일단 기다려 봅시다. 배달이 도착했습니다. 리뷰 서비스 커피랑 그다음에 파스타 도착을 했는데, 일단 배달이 1시간 20분 걸렸어요. 중간에 전화 오셔가지고 배달 폭주로 조금 지연이 됐다고 전화를 주셨어요. 한 20건이 아침에 동시에 들었다네요. 아침에 저같이 이렇게 먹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 일단 늦는다고 서비스로 빵 주셨네요. 또 파스타, 피클 뜯어볼까요? 파스타를 배달시켜 먹는 거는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처음인 것 같아요. 자, 파스타. 오, 흐른다. 오호. 자, 파스타입니다. 그리고 야. 빵. 모닝 빵. Good morning. 예. 어쨌든 늦게 왔는데 <laughs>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피클. 어허. 파스타를 이렇게 솔직히 시켜 먹는 건 처음이라. 아, 이거 계란 색깔 잘 입혀놨네. 이쁘장하게 색깔. 파스타. 개인적으로 저는 이 포크로 먹는 게 그닥 그렇게. 아, 뜨거. 목살 잘 안 보이겠는데. 아이고. 빵을 찍어 먹어야 되나? 요렇게 빵을 찍어서. 무슨 빵이지 이거? 아, 포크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든다. 젓가락 없나? 물론 모든 음식에 먹는 방법이 있겠죠. 멋진 레스토랑 가서 헐. 헐. 아, 이건 리얼이다. 예. 일단 전화를 걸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자, 리얼. 좀 그렇다, 아침부터.
전화해야 되겠죠, 이건 예? 전화하고 음식 먹지는 않겠습니다. 예. 저도 웬만해서 이해를 하는데 늦게 온 거는 참았어요. 늦게 온 건 참았는데, 좀 기분 그렇네. 예. 일단은 핸드폰에 전화번호 있어서 네, 핸드폰으로 전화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영상 끄도록 하겠습니다.